검색요정입니다. 최근에는 쇼핑몰을 만드는 게 상당히 쉬워졌습니다. 카페이십사, 고도몰, 뭐 이런 등등의 우리가 쇼핑몰 호스팅 서비스라고 불리우는 곳들에서 굉장히 다양한 템플릿을 제공하면서 아주 간단하게 쇼핑몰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이런 쇼핑몰을 포함한 웹사이트 호스팅 서비스들에서 세일즈 포인트 중에 하나로 검색 엔진 최적화를 내세웠습니다. 우리 쪽 템플릿으로 우리 서비스로 웹사이트를 만들면 검색 노출이 잘 됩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지요. 실제로 쇼핑몰이나 웹사이트를 운영하시는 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우리는 고도몰, 카페이십사 혹은 워드프레스에서 만들었으니 검색 엔진 최적화가 다 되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종종 들을 수가 있습니다. 검색 엔진 최적화라는 것은 상당히 여러 각도에서 살펴보셔야 합니다. 이런 호스팅 서비스들에서 제공하는 템플릿들은 기본적으로 검색 엔진의 접근과 차단을 막는 아주 나쁜 요소들은 배제되어 있습니다. 불필요한 자바스크립트들을 줄이고 전체적인 구조를 에이치티엠엘 방식으로 구성을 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것은 검색 엔진의 수집과 접근을 제한하지 않는 아주 기본적인 요소일 뿐입니다. 템플릿이 검색 엔진 최적화되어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웹사이트가 검색 엔진 최적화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검색 엔진 최적화는 그 플랫폼 자체가 어떻게 제작되어 있는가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얹어지는 컨텐츠의 요소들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검색 엔진이 웹사이트를 돌아다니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도 거기 있는 컨텐츠들이 읽을 수 없는 방식이라면 그 사이트는 검색 엔진 최적화가 되어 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호스팅 서비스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웹사이트의 예를 들면서 이러한 사이트들은 어떤 것들을 챙기면 좋은지 검색 엔진 최적화 관점에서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기존에 제가 올렸던 검색 엔진 최적화 영상들을 꼼꼼히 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적용하는데 별 문제가 없으시겠지만 딱 요 유형에 한정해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기 이 아임닭이라는 웹사이트는 고도몰 어, 템플릿을 이용해서 만든 웹사이트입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우리나라 쇼핑몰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문제점들입니다. 이 아래쪽에 제품에 대한 상세 설명, 여기가 사실상 이 페이지의 컨텐츠가 되는 부분입니다. 검색 엔진에게 전달해야 되는 타겟 키워드, 즉 페이지의 주제를 여기서 다뤄줘야 하고요. 그런데 모든 내용들이 다 이렇게 이미지 폰트로 되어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검색 엔진은 이미지 폰트 속의 글자를 읽을 수 없습니다. 모바일 앱 중에 이미지 안에 글자를 읽어주는 앱들도 있지요. 나중에 검색 엔진에서 그런 기술들까지 웹페이지의 컨텐츠를 탐색하는데 적용을 할 수는 있겠지만 현재는 아닙니다. 이것들은 검색 엔진에겐 단지 이미지 일 점 제이피지, 이미지 이 점 제이피지일 뿐입니다. 한마디로 타이틀에 있는 이 아주 작은 정보를 제외하고는 검색 엔진이 읽을 수 있는 핵심 컨텐츠는 없다고 보셔야 합니다. 다소 불편하고 레이아웃이 맘대로 되지 않더라도 이러한 타겟 키워드가 속해 있는 부분들은 반드시 텍스트로 제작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컨텐츠의 구조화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컨텐츠의 구조화는 헤딩 태그라는 것들로 구성이 됩니다.
에이치원이 페이지의 가장 큰 주제가 되고요. 그 밑에 중간 주제들이 에이치투, 각 중간 주제의 서브 주제들이 에이치쓰리, 그 밑에 에이치포 이런 식으로 수직 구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이 페이지에는 에이치원이 전혀 없고요. 에이치투를 찾아봐도 상품 검색하기, 고객센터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라면 이걸 에이치원으로 지정을 하고 각각의 이런 부분들을 에이치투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에이치쓰리가 될 수도 있겠고 혹은 아주 핵심적인 키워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미지로 남겨도 큰 상관은 없겠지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갈릭맛 닭가슴살, 청양고추맛 닭가슴살 이런 것 역시도 유입 키워드로 삼고 싶다면 이 단어들 역시도 텍스트로 구성이 되었어야 합니다. 다음은 URL 구조인데요. 닭가슴살의 카테고리 페이지입니다. 여기 URL depth를 봐주세요. imdot 점 com 슬래시 goods 밑에 goods 점 리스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밑에 있는 세부 페이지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imdot 점 com goods goods view. 자, 똑같은 depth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테고리 페이지 밑에 각 제품 페이지가 있는데 URL 구조상으로는 카테고리 페이지 옆에 제품 페이지들이 늘어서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이 페이지들은 수직 구조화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헤딩 태그를 통해 컨텐츠의 구조화를 검색 엔진에게 전달하는 것처럼 URL 구조를 통해서 이 페이지 전체의 구조화를 검색 엔진에게 전달해줘야 하는데 대부분의 쇼핑몰 플랫폼 자체가 이것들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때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이 뭐 chicken chest 이렇게 depth를 만들고 chicken chest 밑에 각 제품의 정보가 들어가도록 하는 별도의 유알엘을 만든 다음에 이 유알엘들을 각각에 맞게 redirect 시키는 방법을 제안드릴 수 있습니다. Redirect는 기술적인 지식이 없이는 적용하기가 어렵습니다. 매우 간단한 작업이니까 굳이 큰 돈 들이실 필요 없이 크몽 같은 데에서 외주 개발자를 쓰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다만 요청을 하실 때 반드시 삼공일 방식으로 redirect를 해줘라 라고 말씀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품 페이지들 같은 경우는 페이지가 새로 생성될 때마다 유알엘도 새로 만들어서 redirect를 걸어줘야 하겠죠. 자, 컨텐츠를 텍스트로 바꿔주고요. 그 컨텐츠를 헤딩 태그로 구조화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유알엘들을 redirect와 함께 구조화를 시켜줍니다. 그 다음은 역시 컨텐츠 요소의 일부인데요. 페이지별로 제목과 설명 문구를 제공해줘야 합니다. 이 사이트가 검색 결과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페이지의 타이틀이 똑같습니다.
사실 이 page title과 description은 대부분의 호스팅 서비스들에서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는 기능입니다. 이와 같이 카페이십사에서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고도몰에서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웹마스터 도구의 연동도 가능하고요. 이미지별로 alt 태그라던가 소셜에 공유되는 Open Graph까지 다 공유를 합니다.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기능임에도 불구하고 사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실제로 모든 페이지에는 description도 동일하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검색 엔진이 이 페이지들의 description으로 이게 적합하지 않다라고 판단을 해서 본문의 컨텐츠를 임의로 끌어오게 된 것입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페이지 스피드가 점점 더 중요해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페이지 스피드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아임닭 같은 경우 모바일에서 일 점, 데스크탑에서 십삼 점을 받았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본 사이트 중에서 점수가 가장 낮습니다. 이 점수가 낮은 가장 큰 원인은 이미지에서 나오게 됩니다. 모두 다 이미지 파일들이 속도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센스맘이라는 또 다른 고도몰 베이스의 웹사이트인데요. 역시 구 점, 데스크탑에서는 사십일 점이 나옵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도 이미지가 문제가 되는데요. GIF 파일들이 용량을 상당히 크게 차지하면서 로딩 속도를 지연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지아이에프보다는 차라리 동영상을 연결시키는 것이 훨씬 더 바람직합니다. 역시 위에 보시면 모두가 다 이미지 요소로 인해서 페이지 속도가 제한이 되고 있습니다. 이 sitemap 같은 경우는 검색 엔진에게 우리 웹사이트에 있는 모든 페이지를 전달하고 네가 접근해도 되는 페이지들이 이런 것들이 있으니 빼놓지 말고 잘 수집을 해가, 혹은 우리 페이지가 새로 생겼으니 이 페이지도 빨리 수집해가, 이런 안내도의 역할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sitemap 파일 같은 경우는 각 템플릿에서 기본으로 제공이 되니까 이와 같이 네이버, 구글과 같은 검색 엔진들에서 제공되는 Search Advisor 또는 Search Console 등에 등록을 하고 sitemap을 올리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각 개별 제품 페이지의 주소죠. 아까 살펴봤던. 그런데 타이틀과 description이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색 엔진 결과 화면에서 모든 페이지가 동일하게 나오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들이 개발 지식이 없다면 씨에스에스를 포함한 이 웹사이트를 전체적으로 뒤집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기본적인 요소들만 신경을 쓰셔도 웹사이트의 organic search 퍼포먼스는 훨씬 더 좋아질 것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또 유용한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검색요정이었습니다.